자, 이거는 이제 공식 보면은 L은 뭡니까? R 세타 맞죠? S는 이분의 일 R제곱 세타 또는 이분의 일 알엘. 가볼게요. 문제에서 이렇게 부채꼴 모양의 공연장. 근데 부채꼴의 일분에 맞지? 공연장이 이렇게 있고 무대가 씨디의 길이, 그러니까 지금 요렇게 돼 있는데 요 길이가 이십, 그 다음에 에이비의 길이는 오십이. 음, 그럼 이건 닮음 개념이네. 맞죠? 그 다음에 에이씨비디는 이십사, 이게 이십사래. 중심각의 크기를 구하시오. 그러면은 일단은 이 길이를 알아야 중심각을 구할 수가 있겠지. 맞나? 여기서 보면은 이 식을 변형하면 세타는 R분의 L이니까. 맞죠? 그럼 이 길이를 내가 X라고 하면 닮은 비 보이죠? 어떤 식 세울 수 있겠어요? 몇 대 몇은?
X 대 이십,
X 대 이십은 몇 대 몇?
이십사 더하기 X.
그렇죠. 이십사 더하기 이십사부터 말해가지고 쌤 약간 긴장했대. 오케이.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그럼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 이십 엑스 더하기 사백팔십는 오십이 엑스. 맞죠? 그럼 삼십이 엑스는 사백팔십. 맞나? 그러면 얼마 됩니까? 사백팔십, 팔, 사, 육십 맞지? 사, 십오, X 십오 나오네요. 십오. 그럼 일 번 세타를 구하시오. 맞지? 중심각의 크기는 R분의 L, 그럼 십오분의 이십. 그러면은 삼분의 사. 삼분의 사 단위는 도가 아니라 라디안.
라디안.
맞죠? 도가 아니라 라디안. 그 다음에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러면 이 번에서는 큰 부채꼴에서 작은 부채꼴 빼면 되겠지? 오케이? 큰 부채꼴은 이분의 일 알엘, R이 얼마입니까? 삼십구. 맞지? 삼십구 곱하기 오십이 빼기 작은 부채꼴은 이분의 일 알엘 십오 곱하기 이십 이렇게 되겠네. 맞나? 계산 안 하겠습니다. <laughs>